안녕하십니까. 이슈잇수다 시간입니다. 오늘은 2024년 대선 공화당 후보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공화당 대선 후보 경선을 앞두고 첫 번째 역사적 사건이 있었죠. 그게 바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형사 기소. 민주당 바이든 정권이 대통령의 재선 도전을 아예 막고자 정치 탄압을 시작한 겁니다. 그러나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형사 기소된 대통령이 수많은 역경 속에서도 공화당 경선 2위 디샌티스를 서너 배 차 앞서면서 독주하고 있고요. 바이든과 1대1 여론조사에서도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게 민주당 정권과 좌파 주류 언론들이 팀짜고 언론 장악, 정치 장악한 상태에서 형사 기소한 정적에게 지지율이 밀린다는 겁니다. 이런 가운데 론 디산티스는 대통령의 힘을 입어 2018년 플로리다 주지사로 당선된 이후 나름 정치적으로 자리매김을 했죠. 트럼프 전 대통령과는 거리를 두며 트럼프 라이트를 보이려 했지만 그게 오히려 드산티스에겐 불리하게 작용한 듯 보입니다. 언론은 그가 어색한 후보자, awkward campaigner라고 칭하면서 당선 가능성을 약화시키는 전략을 펼쳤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된 원인 무엇일까요? 처음에 너무 대통령을 까대면서 우쭐대다가 반대로 역공을 당하며 지지율이 급락하자 이제 완전히 파묻혀서 주눅이 드는 겁니다. 이런 사람 2024년은커녕 2028년 대선에도 과연 나갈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다음은 니키 헤일리. 헤일리는 몇 달 동안 지속된 트럼프, 디산티스 싸움 속에 대안처럼 아이오와, 뉴햄프셔, 네바다에 이어 네 번째 사우스캐롤라이나의 예비선거에서 승리하면 좀 상위권으로 끌어올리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헤일리는 두 번의 주지사, 내각 구성원으로서 공화당 대통령 예비선거에 진출한 정치적으로 가장 뛰어난 여성으로 보고 있죠. 하지만 헤일리도 트럼프에 대해 약간의 적대감을 보이면서 그녀의 신뢰성에도 위협이 되는 듯합니다. 지금은 군소 후보, 잘하면 대통령의 러닝메이트, 아니면 그냥 또 저 사람도 기억 속에 묻힐 수도 있겠죠. 다음 비벡 라마스와미. 저는 왜 이렇게 라마스와미 발음에서 자주 꼬이는지 오늘은 좀 성공적으로 읽었네요. 자, 어쨌든 투자자이자 전 제약회사 CEO인 그는 주로 기업과 기관의 워크에 대한 비판을 바탕으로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는 수익 창출 캠페인을 통해서 그의 순위가 꽤 높아졌는데요. 그 밖에 선거를 포기한 3명을 보면 배신자 펜스는 아이오와 전당대회 두 달여 앞두고 선거 운동을 끝냈고, 초기 주 상원의원은 당의 기부자 계층이 가장 좋아하는 인물로 떠올랐던 팀 스캇. 하지만 동료 사우스캐롤라이나 출신의 니키 헤일리보다 뒤처지면서 가장 최근에 캠페인을 스탑했죠. 테드 크루즈는 대선 후보보다 세 번째 상원 의원에 나서는 걸로 마무리됐었습니다.
자, 지금껏 들으시면서 왜 그 사람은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네, 지금 그 사람 얘기 들어갑니다. 크리스 크리스티. 현재 2% 지지율을 얻고 있는 크리스티는 공화당 예비 유권자들에게 트통을 직접 공격하며 대안의 길을 열어준다, 그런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2016년 선거에서도 별 인기도 없고 견인력도 얻지 못했는데 이번 공화당 대선 경선 후보로 나서면서 트통을 공격하며 자신의 입지를 내세우는 듯하지만 유권자들이 그의 말을 진실되게 듣고 싶어하는진 모호하다고 언론은 평하고 있습니다. 공화당 후보이면서 트럼프 전 대통령을 격렬하게 까는 모습이 과연 그에게 얼마나 도움이 될까 싶은데요. 지난달 말일에도 MSNBC에 나와서 트럼프는 끝났다. 마크 매도우 트럼프 전 백악관 비서실장에 의해 유죄 판결을 받을 거다. 치명적이 될 것이다 라고 말했었는데요. 어제 뉴스맥스의 에릭 볼링에 나와 같은 말을 했습니다. 마크 메도우스에 의해 트럼프는 유죄 판결을 받을 것이다 라고 강조했는데요. 동영상을 보면요. 우선 바이든이 아니라 왜 트럼프를 공격하나 라는 질문에 공화당 내 경선에서 20% 앞선 트럼프를 쫓는 것은 당연한 전략이다. 니키 헤일리나 론 디산티스는 그런 면에서 전략적으로 잘못하고 있다. 디산티스를 봐라. 한 자리 숫자 지지율로 떨어졌다. 그런데도 자신의 라이벌인 트럼프를 공격하는 게 아니라 바이든이나 비난하고 있다. 트럼프를 꺾어야 하는데 트럼프를 비난하지 못하는 것은 무슨 짓인지 모르겠다. 그리고 내가 트럼프를 공격하는 것은 우리 공화당이 승리하기를 바라기 때문이다. 트럼프는 각종 범죄 소송에 발묶여 있는 한 결코 바이든 대통령에게 승리를 쟁취할 수 없다. 트럼프의 비서실장을 했다는 마크 매도우가 이제 검사 편에 서서 트럼프에 대한 불리한 증언을 하고 있다. 미치광이 민주당 소속 인간이 아니다. 그의 심복이 그러고 있다. 그러더니 그건 말이 안 돼. 지나봐야 알 수 있다고 하고 반대 의견을 전하는 진행자와 약간의 말다툼 하듯이 보이면서 내 얘기 막지 말라 이러고 있습니다. 특유의 흥분한 모습을 보인 겁니다.
You've chosen the strategy to go after Trump. And frankly, I don't think Haley has. I don't know if DeSantis has. They both have gone after the left or their woke issue, whatever they're, but going after Trump doesn't seem to be work. I mean, is it time to change the strategy? You still have a year.
No, it's not time to change the strategy. The guy who's 20 points ahead is the guy you have to beat to be the nominee, Eric. And that's why I think the Haley and DeSantis strategy is so ineffective, and why Ron DeSantis is now in single digits in New Hampshire, because he's not making the case against the one person who you need to beat if you want to be the Republican nominee for president, and that's Donald Trump. And by the way, the reason I make that case is not just because I want to win, but I want our party to win.
And he will not beat Joe Biden from, a courtroom in Washington, D.C. when he's being tried for crimes. And now, Eric, his own chief of staff has signed up to testify against him. Not some, woke prosecutor, not some crazy Democrat from the Justice Department. Mark Meadows, one of the founders of the Freedom Caucus, and his chief of staff is going to testify that Donald Trump committed crimes and instructed, no, Eric, and instructed him to commit crimes.
But again, Governor, again, we've known all this. We've known all this for 2 years. It's not, nothing's changed in that. He's still 53 in South Carolina.
Mark Meadows, you would call him a hero weeks ago.
No, no.
Come on.
자, 뉴햄프셔 공화당 예비 유권자를 대상으로 한 CNN, UHN 여론조사에서 크리스티가 14%로 3위를 차지했습니다. 트럼프 42%, 헤일리 20%, 드산티스 9%보다는 앞섰습니다. 크리스티는 뉴햄프셔주가 자신이 투표 모델을 바꾸고 트럼프에 대한 확실한 대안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게 해줄 것이라고 큰소리 빵빵 치고 있는데요. 현실적으로는 뉴햄프셔의 공화당 예비 유권자 중 47%가 크리스티를 절대 지지하지 않겠다라고 답한 겁니다. 이는 트럼프에 대한 그의 공격이 오히려 크리스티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를 더 높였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근데 이번 주 여론조사가 지난 9월 여론조사 때 60%로 그때 비율보다는 낮게 나온 거다라고 평했습니다. 부정적인 평가가 좀 줄어서 의기양양해진 걸까요? 오늘 발표된 워싱턴 포스트 몬머스 대학교 여론조사에도 좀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트럼프 46%, 헤일리 18%, 크리스티 11%인데 크리스티가 지명을 받는다면의 질문에 60%가 불만족하거나 화를 낼 것이다 라고 답했습니다. 저도 만약에 그렇게 되면 불같이 화를 내겠습니다. 만약 그가 된다면 야, 십장생 크레파스 18색깔 무지개 이러면서 말하겠습니다. 저 욕한 거는 아니고요. 그저 화를 이렇게 낼 수도 있다 표현한 겁니다. 자, 벌써 금요일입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오늘 수다는 여기까지고 오늘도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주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